안녕하세요, 통돌이입니다. 지금 오늘 마지막 타설을 하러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 현재 시간 5시 30분인데요. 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습니다. 눈이 저기 펌프카 저곳이 이제 저희가 타설을 할 곳이고 지금 현재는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이 현장은 지하차도 현장이고요. 대기 시간이 많이 길어서 오늘은 퇴근이 많이 늦을 것 같습니다. 저쪽에 아파트 현장 쪽에 여기 저쪽 서울 위쪽에 저쪽에도 아직 아파트 현장이 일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나 봅니다. 펌프카가 저기도 아직 움직이고 있고요. 여기 보이는 이 펌프카가 제가 타설할 펌프카입니다. 오파.